그런 일이 있었어. 어렸을 때 어린이 대공원 같은 데나 아니 뭐 홍대 막 이런 데 말이야. 신촌 막 이런 데. 그러면 꼭 그래서 코코넛을 파는 거야. 지금도 가격이 비쌌지만 그때도 가격이 비쌌어. 그럼 그때 난 돈이 없었거든. 진짜 너무 먹고 싶은데 지금까지 코코넛을 그래서 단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내가 요번에 나도 막 이제 코코넛 먹을 수 있어! 이거의 가격은 얼마일까요? 요거를 산 위치는 is 갱남, 경남 아닌 마트인데 로테크 마트. 근데 그러면 조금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습니까? 이천 원까지 나왔으니까 조금 기분이 좋아졌네요. 오천 원. 차비 포함하면은 지금 한 팔천 원. <laughs> 빨대가 있습니다. 뭔가 떨어졌는데 이게 떨어져 버린 거야. 이거 왜 떨어진 거야? 난 이거 열어지면 여기 안에서 동그란 구멍이 나올 줄 알았는데 구멍이 없어. 이게 뭐야 도대체? 아, 안전핀이라고? <laughs> 나 이대로 오늘 고별 방송이야? 이거 되게 그 우리 반지하 시멘트 바닥 같아요. 끼가 차 있어. 누가 봐도 이거 드릴 쓰고 싶게 생겼잖아요. 근데 내가 원래 쓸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쓰지 말라니까 또 쓰고 싶네. 드릴 좀 갖고 와볼게요. 아니 목재 비트 쓰면 되지. Drop the 비트 장갑 장갑 한번 써보고. 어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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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가 너무 투정 부려가지고 여러분들 <laughs> 오냐오냐 주시네요 갑자기. 아 그래, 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. 감사합니다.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목재 비트가 없다는 사실. 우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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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리를 해. 정리를. 목재 비트가 없는 것 같은데 목재 비트가 왜 없지? 그러면 보시를 한번 갖고 와볼게요. 소독 한번 해야겠다. <laughs> 엉덩이 맞기 전에 엉덩이도 한번 소독해줘야 돼. 원래 그 아시죠? 엉덩이 맞기 전에 한번 하는 거. 너무 쉽게 개운하게 들어가 버린 거 무슨 일이에요? 코코넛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한 번 더, <laughs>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<laughs> 이거 상한 거 같은데? 뭐, 무슨 맛이 이래? 안에 한번 봐보자. 안에 한번. 잘 안 되냐고요? 여기 안에 심 있는데? <laughs> 야, 여기 안에 철근 들어가 있어. 야, 안 잘려. 아니, 안 잘려! 책상이 너무 흔들려서 못 자르겠어요. 잘 보이십니까? 안정감이 있어, 안정감이 있어. 현재, 현재 진행률. 거의 다 잘랐어. 지금 이제 꼭다리만 따면 되는 거고. 소리 들려줄게요. 어! 대박이죠? 뚜껑. 최고지? 여러분들 이거 떠드릴게요. 드세요. 아! <laughs> 먹어볼게요. 아, 다 먹었다. 너무 맛있다. 아!
안 돼. 예. 아. 아. 아, 너 오늘 방송 너무 되다. <laughs> 너 이거 끄고 난 다음에 이거 혼자 정리할 거 생각해봐. 혼자 이거 톱 닦고 있다고 생각해봐. 아, 내가 한다 그랬어? 오! 아, 맛있다. 이거 먹어야겠다. 아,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기가 막혀. 진짜 맛있어. 천상의 맛. <laughs> 진정성 일도 없다고요? 뱉은 건더기 보인다고요? 아, 누가 여기다 휴지를 풀어놨어?
얼마나 맛있으면 가슴에도 따봉이 새겨져 있누.
아, 나 <laughs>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먹어보세요.